안녕하세요. 유튜버 유나입니다. 뭐 유튜버라고 하기 되게 민망한 게 제가 유튜브를 음, 계정을 만들었던 건 이천칠 년이었던 것 같아요. 맞아요. 이천칠 년에 제가 일본에 갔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저는 아, 내가 한국에서 사는 엄마나 아빠 그리고 친구들이 내가 일본에서 어떻게 사는지 모를 거니까 일본에서의 내 생활을 올리면은 볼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당시에 뭐 디카죠. 니콘이었나? 어, 셀카가 되는 <laughs> 니콘 디카를 이렇게 올리고, 어, 그때 당시에는 뭐 일본어 하니까 일본어로도 또 뭐 한국어로도 했었고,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블로그를 했었는데요. 네이버 블로그가 옛날에는 페이퍼였어요. 음, 그때 당시 초창기에 페이퍼 시절부터 했었고, 또, 어, 그리고 나서는 제가 또 이글루스로 갈아탔죠. <laughs> 이글루스 블로그를 했었는데, 그래서 뭐 그런 걸 올리면서 했었던 것 같고요. 그때 제 취미는 음, 생소하지만 네, 동영상 리뷰를 올리는 거였어요. 지금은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맛집 탐방도 하고 신제품 나오면 보여주는 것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취미는 뭐 약간 뭐 독보적이었다고 했다. 뭐 그때 그런 뭐 그런 게 없었어요. 사람들이 유튜브를 잘 안 했기 때문에 약간 얼리 어답터라고 해야 될까? 저는 제가 뭘 할 때는 사람들이 그거를 모르고 잘 안 하고 그래요. 저는 싸이월드도 제가 맨 처음 하다가 제가 재미가 없어져서 그만두니까 싸이월드가 확 떴었거든요. 유튜브도 좀 <laughs> 그런 편이에요. 뭐 이천십 년에 스리랑카에 갔었고 스리랑카에서도 뭐 심심하고 하니까 뭐 이것저것 올리고 막 그랬었고, 그때 당시에 스리랑카에 갔었던 거는 제가 유튜브를 뭐 동영상 같은 거를 한국어랑 영어로는, 아, 한국어 일본어로는 하는데 영어를 못 했거든요. 이천십 년에 스리랑카 가서 인턴십, 호텔 인턴십 하면서 뭐 영어 배우고 그때 당시에 막 어, 말도 안 되는 막 자기 소개나 이런 뭐 영어 동영상 보면 되게 막 오글오글 거리는데 어, 영어 초급이었죠. <laughs> 뭐 그리고 나서 제가 이천십삼 년도인가 사 년도인가 뭐 이렇게 호주를 갔죠. 호주에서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가서 테솔이라고 영어 교사 자격증을 땄습니다. 어허허허. <laughs> 한국보다 좀 싼 것 같아요. 뭐 호주나 해외에서 따는 게. 뭐 학위를 받는 과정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과정이 있는데 뭐 제가 다닌 과정은 학위까지는 아니었고 몇 달 정도 뭐 이렇게 테스트해서 뭐 내고 페이퍼 내고 또 시강하고 뭐 이렇게 해서 받는 뭐 그런 걸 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이천육 년도에 제가 사는 고향 대구로 돌아왔었고요. 어, 맞나? 이천오 년인가? 이천사 년? 이천십사, 아, 헷갈린다. 이천십사 년도에 한국에 왔던 것 같아요. 그때 서울 집 정리하고 대구 내려와서 해외 취업 준비를 하다 이천십육 년도 어, 일월 일일에 지금 남편 만나서 어, 일월 일일부터 사귀었거든요. <laughs> 이천십칠 년도 사월에 애기 나왔고요. 이천십팔 년도 어, 사월에 돌잔치하고 이천십구 년도 어, 오월이 됐네요. 이제 좀 있으면 저희가 집 이사를 가요. 뭐 지금 집은 뭐, 뭐 아담합니다. 보이시나요? 아기를 위한 요요 타요. <laughs> 뭐 안방, 지저분한 안방. <laughs> 그리고 방 세 개, 화장실 뭐 하나, 부엌 하나, 어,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런 집에 살고 있는데 오월 달에는 어, 방 똑같이 세 개고 어, 화장실 두 개, 뭐 근데 평수가 좀 넓어요. 지금 이십 평 몇, 이십 몇 평 되면 거의 삼십이 뭐 몇 평 되니까 이사를 갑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뭐 장황하게 뭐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느냐? 제가 뭐 유튜브 만들었던 게, 계정 만든 게 이천칠 년 어, 게임쇼 때인가? 뭐 그때 만들었으니까요. 이천십구 년인 지금은 한 십이, 십삼 년 지났죠. 네, 어우 진짜 <laughs> 나이 어떡해. 나이 겁나 많음. <laughs> 그래서 다시 한번 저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볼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런 만들어 보고 있는 거고요. 음, 뭐 어떤 컨텐츠를 올릴지는 뭐 제 마음이죠. 내가 뭐 또 저번처럼 뭐 맛있는 맛집 탐방 아니면은 신제품 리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왕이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무료로 올렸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만들어 보고 있어요. 음, 어떤 걸 또 쉐어할 수 있을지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